자, 지금 시간이 2024년 11월 18일 월요일 오후 7시 8분입니다. 포스코홀딩스. 자, 월봉에는 아래꼬리가 생겼습니다. 아래꼬리가 생겼어요. 자, 3개월봉 보면 지금 하단선 지켜주고 있는 거죠? 여기 이것만 방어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기 하단선 있는 거, 예, 요거 방어해 주는 거고, 그 위에 하단선이 하나 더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위치는 그 분기봉으로 보면 하단선이 있는, 예, 효과를 보고 있는 거죠. 근데 얘를 일목으로 보면 어떻게 돼 있냐? 데드가 났어요. 이게 문제가 뭐예요? 예? 데드를 낸 게 문제라고. 그러니까 데드를 내면 얘도 데드가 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결국에는 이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예? 27만 8천원 쪽으로 갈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예? 여기가 데드가 났으니까 여기로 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튕겼다 내리든 그냥 내리든 어쨌든 27만 8천원 아래쪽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 근데 아직 시간이 한 달 넘게 남았죠. 예, 한 달 넘게 남았으니까 지금 튕긴다고 해도 할 말은 없어요. 예. 자, 설명 다 됐죠? 예. 그래서 튕길 수도 있다. 근데 튕긴다고 해서 상방이라고 얘기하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주봉입니다. 주봉 무슨 얘기했냐? 예, 낙폭과대다. 예, 낙폭과대니까 이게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냐면 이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그죠? 예, 29만 1,000원. 29만 1,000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있다. 예, 그 다음에 이주봉으로 봤을 때는 해소했어요. 예? 이주봉은 여기 28만 9천원 정도에 있었기 때문에 얘는 이제 올라가든 내려가든 상관없는 거예요. 예? 볼펜까지 올라왔으니까 상관없고, 이주봉은 2,000원 더 올라야죠. 2,000원. 2,000원 정도는 더 올라야 해소가 됩니다. 그러면 그 가격을 찍고 나서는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상관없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저가를 지키면 매수, 저가를 깨면 매수를 안 하는 거죠. 매도를 하는 게 아니에요. 저가를 깨면 매수를 안 하는 겁니다. 근데 저가를 지키고 올라갔기 때문에 29만 1,000원 정도까지의 목표가는 유효하다. 예. 궁금하시면 지난 동영상 보시면 돼요. 자, 일봉은 이제 올라와요. 올라오죠? 예, 지금까지는 이격볼밴 타고 쭉 하락하다가 보시면 이격볼밴 타고 내리다가 너무 빠지면 올라가고 다시 너무 빠지면 올라가고, 이해되세요? 무슨 얘기인지? 너무 심하게 벗어나면 감아 올리고, 그죠? 다시 또 심하게 벗어나니까 감아 올렸어요. 예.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요. 안쪽으로. 그러니까 이제 감아 올려야 될 이슈는 없는 거예요. 예? 감아 올려야 될 이유는 없다고. 그러니까 11월 14일이나 11월 18일처럼 감아 올려야 되는 이유는 없어요. 예. 다만 올라가도 되고 내려가도 되는 거죠. 예? 만약에 하락한다고 해도 한 28만원까지 내려도 전혀 문제가 없는 거예요. 봉 자체로는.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매수를 한다라는 거는 주봉이 저가가 깨지지 않는 형태에서만 가능한 거예요. 주봉이 저가를 안 깨야만 매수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주봉은 이미 많이 올랐잖아요. 오늘 지금 이게 포스코홀딩스가 4.5% 올랐는데 4.5%를 내려도 주봉의 저가는 안 깨져요. 그러니까 주봉과 이주봉은 매수 메리트는 제로. 저는 제로라고 봐요. 매수 메리트는 사라진 거고, 이제 매수한다 그러면 일봉의 저가를 안 깨면 되는 거죠. 왜? 일봉의 저가를 안 깨면 주봉의 저가도 안 깨지니까. 혹시 매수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일봉의 저가만 보시고 가세요. 주봉이랑 이주봉은 메리트가 없어졌고 29만 1,000원. 예? 29만 1,000원이라고 해봐야 이제 목표치까지 2,000원 남았기 때문에 매수 가치로는 끝났다고 봅니다. 예, 매수 가치로는 보유할지 말지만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뭐 메뚜기 장세라 보세요. 예. 600억 매도 지키고 500억 다시 매수해요. 이해되시죠? 예, 이렇게 움직이면 그때그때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개인이 300억을 매도했는데 내일 또 300억 매수하면 또 빠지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내일 개인이 매수하는지 잘 보세요. 만약에 내일 개인이 매수하면 이격 해결 그 볼펜까지 도달시키려고 인위적으로 감아 올린 걸 수도 있어요. 어제 금요일날 보시면 뭐 필반도 내렸고 잤고 나스닥도 내렸고 잤는데 오늘 사실 2차 전지가 올라야 될 이유는 없었거든요. 예. 근데 의도적으로 과하게 내린 걸 지금 감아 올린 상태이기 때문에 뭐 얼마든지 <laughs> 개인이 매수하면 또 아래로 고꾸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철강으로 잡히거든요. 키움에서는 철강 업종으로 잡히니까 철강 쪽에 개인 매수 들어오면 포스코에는 얼씬거리지도 마세요. 철강에 개인 매도 잡히면 요거는 이제 더 올라간다고 보시고, 반대로 철강 쪽에 개인 매수 잡히면 포스코니까 멀리 하세요. 멀리. 지금은 목표가에 거의 다 왔기 때문에 별로 안 좋습니다. 제가 무슨 얘기 하는지 알아듣지 못한 분을 위해서 여기 철강금속 이게 포스코란 말이에요. 여기 307억 매도했잖아요. 예, 이게 이거라고. 그러니까 포스코를 매도하고 있으니까 외국인이 매수하고, 그죠? 개인이 매도하고 있으니까 아, 포스코는 지금 외국인이 지금 사고 있구나, 이런 판단을 내릴 수가 있잖아요. 근데 내일 여기에 매수가 잡히고 <laughs> 여기에 매도 잡히면 아, 포스코 이제 이격 해소했으니까 다시 빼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연말에는 빠질 것 같아요. 연말까지. 저는 예, 봉을 그렇게 그려놓은 이상은 어쨌든 예, 아래로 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위로 간다고 판단되시면 예, 개인이 계속 이렇게 매도해야 돼요. 예? 매일매일 이렇게 매도해야 됩니다. 근데 또 들어올까? 외국인이 예, 이렇게 삼성전자 패면서 다른 종목을 쫙 사는 거는 흔치는 않아 보여요. 사실은 그냥 삼성전자만 계속 팼죠. 예? <laughs> 삼성전자만 주구장창 팼지 다른 종목을 막 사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의외로 화학도 사고 철강금속도 사고 운수장비도 사고 작은 돈으로 이것저것 다 샀어요. 금융도 사고 얼마 되지도 않는 돈으로 여러 섹터의 주식들을 다 사모았습니다. 근데 돈은 크지 않은데 상승폭은 엄청 크죠. 삼성 SDI 6.49%, LG화학 4.14%, SK이노베이션 6.03%, 04%, 포스코홀딩스 4.5%, LG에너지솔루션 3.37%. 이렇게 올라야 될 이유가 뭐가 있어요? 호재도 없는데. 그러니까 크지도 않는 돈을 배팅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올려놨기 때문에 만약에 반대로 내일 개인이 매수세로 들어오면은 예, 잘 넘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가격적인 메리트가 상실된 상태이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가 상실되었어요. 예, 상실되었기 때문에 예, 저는 만약에 갭상승이 온다고 해도 보유할 수는 있어도 신규 매수는 안 된다고 보고요. 매수 전략은 일봉이 저가를 지킬 경우에만, 이미 주봉은 저가로부터 너무 많이 멀어졌기 때문에 예, 지금은 일봉만 따라가셔야 되니까 저가를 지킬 경우에만 매수하세요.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